안녕하십니까. 유월 오일날 수산직 공무원 시험 본다고 수고했습니다. 저는 저 경남 창원에서 어, 토울중학교에서 봤습니다. 사일일일 공공이팔 김용입니다. 국어, 영어, 국사는 주죠. 그래서 이거 적고 나머지는 사일, 사일일일, 아, 사일일일, 아, 사일일일 공공이팔, 아, 그거는 제출하고, 그리고 놓아서 그 후배들하고, 아, 세 명이 모여가지고 복원을 했습니다. 복원을 하고, 아, 아, 앞에 유튜브 올라가는 것은, 아, 수산 일반이 올라갔습니다. 아, 제가 출제 안 하니까 백 퍼센트까지는 말 못하고 합격 점수 이상은 출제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어, 특강까지 해가지고 수산 일반 다 마쳤고 수산 경영 다 마쳤습니다. 수산 경영 다 마쳤다는 건 좀 그렇네요, 그죠? 하여튼 그 합격 점수 이상 올렸습니다. 자, 유월 수산직 공무원 경남 기출문제입니다. 수산 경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자료 정, 정리한다고, 어, 지더블유피 고시학원에서 지금 한 요번 주 지나면은 그 노라미 지더블유피, 어, 고시학원에서, 어, 기출문제 특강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자료 정리하기 전에 제가, 어, 제 개인 유튜브로 해가지고, 어, 강의를 올리고 있습니다. 경영입니다. 자, 저는 A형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끝나고 그, 어, 수산직 후배들하고 제가 경남에서 호프 한잔 하면서, 어, 문제 복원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제 책에 몇 페이지에 놓았다고까지 이제 후배들이 얘기해서 너무 기쁘더라고. 경기도 역시 시험반 후배 마찬가지고 충남 한 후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강원도 시험반 후배는 연락이 없네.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끝나고 그 후배들하고 복원을 했기 때문에 에, 법에 어긋나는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저도 이제 복원하면서 넣어가지고 하면서 적어봤습니다. 저는 A형인데 일 번이 생산계획이었습니다. 생산계획인데 수산경영 백육십 페이지, 그러니까, 어, 어, 생산계획입니다. 생산계획이 장단점이죠. 제가 수산경영 최종입니다. 경영 최종, 어, 백육십 페이지와 백칠십 페이지에 일 번 문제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볼까요? 수산 김용의 책입니다. 백육십 페이지 볼게요.
제가, 제가 출제 안 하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맞췄다 이런 말은 함부로 못합니다만, 아, 충분하게 합격 이상이 되게끔 맞췄습니다. 백육십 페이지 일 에 나왔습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수산경영의 생산계획에서 가장 단기적인 대상은 투망별이 답이죠. 칠 번 해석 가볼게요. 백칠십 페이지 칠십. 어, 투망별 생산계획 비교, 비교 자, 가장 장기적 계획은 연간 생산계획이다. 이게 순서가 나왔습니다. 맞죠? 그래서 문제가 뭡니까? <clears throat> 연간, 그리고 뭐 월간, 일간, 월간, 그리고 뭐 일간, 또는 항차별, 예, 항차별, 항차별이 있죠. 항차별, 항차별, 월간, 일간, 그리고, 어, 투망별 이거죠. 이 답이 그때 제가 본 이 번인가 그랬을 겁니다. 예. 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전업과, 전업과 겸업 답 삼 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제가 지금, 어, 여기에 그 최종만 있지 기본서도 강의하면서 그랬죠. 어, 이 번 문제입니다. 일 번 있고 이 번 문제입니다. 전업 겸업, 겸업은 전업이 있고 겸업이 있는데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그 수산업이면은 일 종, 오십 퍼센트 알로면은 이 종이죠. 그런데 에, 어업하고 다른 걸 겸업하면은 일 종 겸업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 번이 답이었습니다. 삼 번 답. 자, 이게, 아, 수산경영 그 이십이 페이지부터 최종 모의고사 다 있었습니다. 아, 유통 같은 거래제도 같은 것은, 어, 제가 워낙 강해서 그 다음에 어, 지더블유피 강의할 때도 마-, 하겠습니다. 어업권, 어업권도 마찬가지고요. 마을어업이라는 어업권, 수산업도 있고, 헵서, 헵서도 보면은, 어, 식품 안전에 관계되니까, 어, 삼십사 페이지 헵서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협의 종류, 제가 도포할 때 항상 그래가지고 강의를 했죠. 육 번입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에 보면은 수협 종류 아닌 것은 일 번이 답입니다. 시도 이거 없죠. 그러면서 제가 도포를 이렇게 그렸죠. 조항에, 그리고, 어, 지구별, 그리고, 어, 업종별, 그리고 가공별, 그리고 지구별 밑에는 어촌계, 그리고 나서, 어, 조, 조항해가 있고 전국 있고, 그죠? 전국 수협이 있다. 이런 식으로 강의를 했는데, 어, 수협 종류 일 번 시도는 없다.
네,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산 종류 칠 번의 공동 판매 워낙 많이 제가 했죠. 왜냐면 이런 말까지 했죠. 예, 수산업에 관계되는 박사, 수산경영에 전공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가장 논문이 많은 것이, 연구가 가장 많은 것이 공동판매다. 그리고 수협의 오 대 사업 중에서 경제 중에서 공동판매가 들어가더라 하면서 선전, 선전이 아니고 제가 강, 강, 어, 강의할 때 많이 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얼굴이 학원 강의가 아니고 유튜브 제가 자체 강의인데, 에, 이게 이제 후배가 시험 잘 봤다고 와가지고 밖에 이제 후배 두 명은 지금 술 한잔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 또 술 하다 보면 강의를 못 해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음, 호프 몇 잔 하고 들어와가지고 강의 찍고 또 가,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얼굴 좀 빨간 걸 이해하시고 학원 강의 아니니까 편하게 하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 저 공무원할 때 재능 기부 해가지고, 어, 거의 이천삼백 개, 이천팔백 개까지 올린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김용희 치면은, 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학원 강의를 하고 일월 십팔일부터 하고 나서 거의 뭐 자, 자, 자율적인 스터디 하더라도 거의 강의, 광고를, 그, 재능 기부를 못 올리잖아요. 근데 앞으로 좀 많이 좀 올려볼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은 학원하고 관계없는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어, 제 색깔은, 어, 재능 기부하는 색깔이지 학원에서 강의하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지더블유피에서도 지금 제가 자료를 정리해 가지고 주면은, 어, 요번 주는 강의를 못하고 다음 주 십 일 넘어서 강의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궁금한 거는 벌써 타이밍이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강의 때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공동 판매가 칠 번이고요. 어, 팔 번 문제가 저는 A형이었습니다. 팔 번이 매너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순서를 이어가고 우리가 이 후배들 그 저 두 명하고 저하고 이제 창원에 그 이제 토울중학교 끝나고 이제 이 호법만집에서 복원했는데 그 두 명들도 다 A더라고요. A. A니까 지금 앉아가지고 머리 쓰고 하니까 순서가 나름대로 그, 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순서는 다르더라도 그런가 하십시오. 자, 매너입니다. 매너가 이제 그 수산업법 팔 조 그 마을어업과 정치망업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 시장군수 구청장이 허가한다. 그게 이 번인가 삼 번인가 다 외웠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장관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너, 매너는, 어, 다 보면 잘 모르겠는데 시장, 군수, 구청장이 매너합니다. 그죠? 그리고 팔 년이고, 예, 이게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물적 요소, 예, 그 물적 요소입니다. 물적 요소. 그러니까 자연기물, 자연기물에서 물적이죠. 그리고 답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선, 어구, 토지입니다. 이게 답이었습니다. 그죠? 기역면디크 이렇게 하더라도.
복원을 하더라도 백 퍼센트 복원 못합니다. 그 뭐 지금 저 최근에 보니까 누가 저, 저, 저 시험장에서 핸드폰 제출 안 하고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지, 그거는 진짜 그거는 공무원 자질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 저, 저, 저 핸드폰 다 저, 저 반납하고 시험을 했는데 어떻게 그걸 찍어가지고 올립니까? 그거 좀 무식한 겁니다. 그거는 공무원 자질이 없습니다. 저도 공무원 두 번 했지만 공무원은 법을 지켜야 됩니다. 법을 알아야 법을 지키고 집행을 하려 하는 사람이 그걸 하지 말라는 걸 사진을 찍어 올린다. 그거는 진짜 그거는 아마 그거 지금 저 오늘 신문에 났더라고요. 그 저 뭐 사진 찍어서 뭐 문제까지 뭐, 뭐 찍었다 사고 그러면은 법을 어긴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추적해가지고 시험 무효입니다. 시험 무효고 그리고 나서 공무원법 해가지고 오 년 동안 못 보지만 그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합니다. 왜 그런 유험을 합니까? 공무원 하는 사람이. 제가 지금 저, 저, 저 놓아가지고 <laughs> 후배들하고 가지고 술 한잔 사가면서 복, 복귀하는 게 낫죠. 제가 저 수산물 품질관리사나 산지경매사 일 회부터 해가지고 저는 복귀를 하면은 그 아래서 가지고 복귀, 아, 뭐, 바로 이제 공개되는 거는 바로 오, 오잖아요. 저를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맞춥니다. 합격선까지도. 제가 뭐 백 퍼센트까지 말은 못하지만 제가 저 수산물 품질관리사 이 차가 있잖아요. 파키스탄 알파가 뭔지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제가 이 차 서른 문제를 거의 스물다섯 문제까지 그 강의를 다 했어요. 예상을. 왜냐, 그만큼 제가 책을 쓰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출판사 사장은 백, 백으로 예차 그러더라고요. 야, 내가 출제 안 했는데 어떻게 백이냐. 팔십 퍼센트만 넘어도 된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 팔십 알파입니다. 그만큼, 어, 제가 이쪽에 책을 오십 권 쓰고 연구를 팔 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자료를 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 재수 운도 따라서는 겁니다. 요번에 그 경남 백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하면 안 되죠. 팔십 퍼센트 넘게 맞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팔십 퍼센트 먼저, 그러니까 제가 시험을 직접 봤잖아요. 그죠? 시험을 보고 했기 때문에 그 세 명이 앉아가지고 머리 쓰니까 복귀가 되는 겁니다. 예. 저는 제가 책 저자고 그 사일일일 공공이팔 김용회입니다. 그죠? 예. 이거는 국어, 영어, 국사는, 어, 주니까 가져온 거고 A 맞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물적 요소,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아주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이게 이제 뭐 구분이라 치더라도 십 번, 십 번에는 노동자본 이용도, 집약하고 조방입니다. 이용도에 따라서. 이용도, 그리고, 어, 조방과 그 집약이죠. 이게 답이었고요. 몇 번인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양식 원가입니다. 예, 양식 원가. 양식 원가도 우리가 저 현행 복귀하니까 거의 다 복귀가 다 <laughs> 됐습니다. 종모비 뭐 백오십사 고, 뭐 사로비 백이 어떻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파종효율입니다. 뭐 몇 번인지 잘 몰라도 파종효율 그냥 순서를 하겠습니다. 파종효율은 그 분석 지표해 가지고 자가하고 그 특강 사십일 회 그 삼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특강할 때 제가 어 학원에 사십일 회가 있죠. 사십일 회가 들어가 볼게요. 마지막 중에 이, 이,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사십일 회입니다. 특강 김용회 지더블유피의 학원에 이거 강의 듣는 사람은 뽑아서 했을 겁니다. 파종효율이 뭐고 그러면 두 개가 뭡니까? 어장 적합성과 어장 적합성과 그리고 기술 적합성입니다. 이게 답이었거든요. 이게 이 번인가 삼 번인가 그럴 겁니다. 이게 나왔죠. 이거는 제가 저 군산에 저번에 시험 보시는 그 후배도 여기 와서 제가 학원 강의도 듣지만 지더블유피지만 어 저한테 군산에서 올라와가지고 한 네 시간 특강을 듣고 갔어요. 이 친구는 끝나자마자 고맙다고 문자까지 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출입 방법입니다. 그거는 비엘하고 뭐 건유장 같은 게 있는데, 어, 인보이스라든지 비엘 건유장, 어, circulate letter라는 것은 그 청약 오퍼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약하면은 offset 해가지고 서로 서로 받아가지고 계약이 되지, 계약이 성립 안 됩니다. 건유장 가지고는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비엘 같은 거 이런 거, 아, 이건 또 강의를 했는데 잘못, 이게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어선 출업이, 자, 어선 출업입니다. 출업이, 어선 출업이, 네, 이거 나왔고요. 좀 이렇게 복귀를 좀 더 하고 제가 저 정리가 있어가지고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수산업의 저 공적관리입니다. 수산업의 가-, 관리를 공적관리, 예, 공적관리, 공적관리 아닌 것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사 번 문제 어촌 그 정주, 어, 여건 개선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어이 개선 이거는 저 그 민-, 민도로 해야죠. 그래서 원활한 공급, 어업 생산의 효율성, 어업 소득 복지, 이거는 국가에서도 지원하는 거죠. 국가가 핵심적으로. 정주 여건의 개선, 이거는 국가와 어촌이 같이 해야죠. 예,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도매시장 네 가지. 이 삼 번이 답이었습니다. 시장 네 가지. 네 가지. 이게 삼 번이 답이었을 겁니다. 제가 기억나는데. 그 다음에 양식산업발전법의 매너. 예, 양식산업의, 어, 매너, 매너. 매너는 어떠냐? 양식에서. 예, 이게 나왔고요. 이게 제가 지금 깊이 안 들어가서 이거는 깊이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협에서 보면은, 어, 수협은, 어, 어업과 가공업은 수산업에 따르지만 나머지는 양식은, 어, 양식발전어업법과 내수면 어업에 따른다 자꾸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것까지는 틀리라고 낸 것 같아요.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음에 답을 찾아주고요. 그 다음에 조합, 조합의 그 원리, 조합 원리 비영리죠. 비영리, 이게 답이었고요. 영리라니까 아닌가? 비영리. 이것도 최, 최종 모의고사부터 지금 그 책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에 그, 그, 안성시는, 안성시는 활명수다. 예, 안전, 성실, 뭐, 수익성, 수익성 나왔죠. 그런데 활동성과 성장성 있잖아. 이게 그 비교하는 게 나왔습니다. 매출액 증가율, 그죠? 매출액 증가율. 이게 답이었죠. 매출액 증가율. 이게 사 번이었나요? 이거는 성장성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선 만기, 예, 어선 만기, 예, 만기 공제입니다. 공제는 일정 기간 동안에 그 손상이 없어야 되고요. 기업 일 번인가. 그 다음에 손상이 없고 하면은 보상해 주지만, 손상이 없고 만기가 되면은 그 재건축까지 해준다. 예, 수산경영 육십사 페이지, 아, 그 최종 모의고사 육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수산경영, 수산일반을 어, 기출문제 분석을 했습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정리하면 일주일 가니까 그 지더블유피에서는 다음 주나 돼서 올릴 겁니다. 지금 이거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어, 지금 신문에 나가지고 지금 말이 많는 그 뭐 사진 찍고, 저는 그 제 반에 그 부산에, 아, 저, 저 창원에 토울중학교 가니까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게 제 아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제자들이. 그래가지고 어 꼼짝을 못했습니다. 핸드폰 내라면 핸드폰하고 가방 앞에 딱 꺼내고, 이제 끝나고 나서 그, 그거잖아요. 그 시험지 가고 나면은 그 토울중학교 뭐냐면 바이러스 때문에 들어갈 때도 발열하고 신발도 다 신지만 놀 때도 일 반 나가고 비 이 반 나가고 저는 다섯 반에서 봤습니다. 오, 오 분인가 이 층에서 봤는데 순서가 그 한 십 분 끝나고도 답지 내고 또 답지도 다 앉아 그 본관으로 그 중앙으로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도 우리 십 분 대기했습니다. 십 분 대기할 동안에 제가 우리는 기회가 돼가지고 그게 이십 명 정도 되죠. 그분들한테 일어나가지고 오 분 동안 그, 어, 소개하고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노량진 학원 강사고 너희들하고 경쟁자가 아니다. 그러면서 시험 잘 봤냐, 합격할 거다. 김용회가 저 그 칠 급 수석한 사람입니다. 공무원 두 번이다. 그러면은 제가 문제를 풀어보니까 아주 더 풀다 보면 제가 진짜 수석하겠더라, 수석. 아무리 공부 안 해도 그렇게 논다는 거죠. 그래서 안 풀었습니다. 한 과목당 열두 개 풀고 나머지는 찍고 말았고, 국어, 영어, 국사, 그리고 수산 일반 경영을 한 두세 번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복귀가 다 되죠.
그러고 나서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도 제가 가산점, 수, 수산물 품질관리사 가산점 삼 점 있잖아요. 그걸 만일에 신청이죠. 신청할 기간이죠. 며칠 동안. 내일 모레까지인가. 그걸 신청하면은 만일에 제가 또 합격을 하겠더라고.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도 막 그, 그 누가 신청할 거냐고 묻길래 신청 안 하겠다고. 내가 신청하면 너희들 떨어지지 않냐. 그래서 신청 안 하는 걸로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옆에 이제 들어갈 때 그 다른 그, 그 뭡니까 <clears throat> 그, 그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후배가 그 선생님 저, 저, 저 되고 나서 그 가산점 신청할 거예요 묻더라고. 아이고, 내가 네 얼굴 봐서라도 어떻게 하냐. 근데 시험 딱 보고 나니 가산점 신청하면 제가 그 수석은 안 하더라도 한 이 등은 하겠더라고요. 그 정도로까지 어, 제가 아는 문제가 많이 나왔더라는 거죠. 국어, 영어, 국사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거 듣고 이 듣는 분들은 그 민감하고 열심히 하는 분들이 듣습니다. 합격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수산경영 어, 기출문제 사일일일 공공 이팔 김용회가 아, 마치겠습니다. 합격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합격하십시오!